천장은 공중생 성불토열의 10대 바전문 하나 영리 삼막도나 황진치연하 상문불법승 이불 이불 스가 문이불 스감 세감 천장천하무여불 시방세계 세간소유아진견 일체무유여불자
아문유간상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삼바바바라 오마나 삼바바바라 오모에 양진원원 삼마라 삼마라 미만나 사르마자 그라바라 오모 삼마라 대한민국 경기도의 왕제 왕곡로 323번 길 백운사나 백운사 청정수월도량 내원하금차 황혜정 김수인 김지연 신동재 신금지 신정여 유상여번째 수원장하고 수성로.
홍이동녀가 꽃비를 뿌리면서 도량을 장엄하는 의식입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불기 2565년 부처님오신날 봉축 법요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주에 충만하시어 아니 계신 곳 없으시며 삼계를 이끄시고 사생의 자비로운 스승이신 부처님, 어리석은 중생 제도하고자 이 땅에 놔두시어 모든 중생들에게 생명의 본래 면목 보이시니 부처님의 자비광명 온 누리에 충만합니다.
꽃을 공양하는데 한결같이 정법을 실현하여 진리를 체득하겠다는 의지를 나타내고 있으므로 육법 공양이라고 합니다.
사르는 이 순간 온 누리에 널리 퍼져 성스러운 이 향기
등 공양을 올리겠습니다. 지극한 정성으로 반야의 등을 예경하여 올리옵니다.
차 공양을 올리겠습니다. 높은 산 석간수를 옥사발에 다렸으니 이 공덕 무량하여 선정의 맑은 차에 지혜 광명 들이우사 나무 마하 반야 바라밀
나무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다신경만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오니 공한 것을 비추어.
중생이 괴로움의 바다에 빠져 갖가지 병을 물거품 삼고 새하고 늙음을 큰 물살 삼으며 죽음을 바다의 큰 물결 삼을 때 부처님의 지혜에 배 타고 오셔서 온갖 괴로움에서 건져주시네.
모든 소중한 인연들에 감사하며 온 생명의 행복과 평화를 위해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참되게 사는 사람에게는 두려움이 없어요. 왜? 떳떳하니까 두려울 게 없어요. 그게 참되게 사니까 가능한 일이라는. 어리석은 개미는 자신의 몸이 작아서 사슴처럼 빨리 달릴 수 없음을 한탄하고, 응? 왜? 사슴이 잘 뛰어다니니까 그거를 한탄을 해. 근데 똑똑한 개미는 어떻게 했어요? 자신의 몸이 작아서 사슴의 몸에 붙어 달릴 수 있음을 자랑으로 생각해요. 똑똑한 개미는 사슴한테 가서 다 붙어서 같이 뛰어버리면 그만인데, 어리석은 사람은 내가 조금해서 못 따라간다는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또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의 단점을 들여다보면서 슬퍼해요. 내 단점을 보면서 슬퍼를 해요. 근데 똑똑한 사람은 자신의 장점을 찾아내서 자랑을 한다는 거예요. 올해는 칭찬을 좀 많이 해주는 그런 해가 돼서 서로 기분 좋고 이래 하다 보면은 이 코로나라는 것도 바로 종식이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은 축사를 듣는 순서입니다.
불기 2565년 부처님 오신 날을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과 함께 봉축드리고 또 법요식에 이렇게 좀 늦게나마 함께하게 돼서 아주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희망과 치유의 연등을 밝힙니다인데요. 이게 우리 가슴 깊은 염원을 담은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너나 할 거 없이 아주 많이 지쳐있는 우리에게 치유와 희망이 정말 절실하게 필요한 상황입니다.
백운사가 젊어지고 또 발전적이고 우리 불우한 이웃을 위해서 많이 애써주신다고 하셨어요. 그거는 우리 법진 주지스님께서 많이 노력하신 거고요. 우리 신자님들 또 우리 회원님들이 많이 함께 노력했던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금 관욕 지성중 강선심 옴손이 드니가 이분.
네, 오면서 보니까 저 작년.